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아입니다. 오늘은요, 지옥을 처음으로 도전해 볼 건데요. 자, 지옥 제1장 공장 탈출입니다. 어떻게 보면 다시 1챕터부터 진행하는 거라 귀찮기도 하고 지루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긴 하지만요, 그래도 내가 지옥에 입성을 했다라는 그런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조금 반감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1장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옥 난이도고요, 제1장입니다. 처음에 최후의 희망을 도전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, 와, 1장 했을 때 와, 너무 재밌다 게임이, 이렇게 진행했던 게임인데 계속 무한으로 이런 식으로 1장이 반복될지는 진짜 꿈에도 상상을 못했거든요. 한번 맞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나. 때려봐라 얘들아. 야, 뭐야 8,000 몇이 들어오는데? 잠깐만, 다시 한번 맞아볼까? 14,000? 야, 뭐야. 아, 이거 뭐야? 야, 데미지 실화야 이거? 야, 1장 맞아 이거? 아니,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같이 반복되긴 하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엄청나게 데미지가 극강한다고 그랬어요. 아, 애들 진짜 잘 안 죽는다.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. 잔혹에 한 15, 16 챕터 정도 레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. 아직까진 지옥이다 라고 느낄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1챕터가 이렇게 어려운 거 보면은 아, 그래도 지옥에 도착은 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. 아, 처음 왔을 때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던 게임인데, 야, 이제 솔직히 챕터가 계속 반복이가 좀 지루하긴 해요. 다양하게 뭐가 나와야 되는데 기갑슈트 말고 뭔가 또 다른 게 나와야 된다고 봐요 저는 지금. 최후의희망 처음에 어그로도 잘 끌리고 꽤나 게임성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했던 게임인데 또 100만 뷰가 넘었잖아요 다운로드가. 그런데도 신규 유입이 그렇게 조금 덜한 이유, 그리고 왔다가도 금방 가는 이유, 그 이유가 계속된 챕터 반복, 그리고 현질 유도, 아니면 좀 챕터가 노가다성 아니면은 깨기 힘든 그런 반복적인 게임이 진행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. 조금 노가다성을 좀 줄이고 차라리 오토를 조금 집어넣든가, 노가다도 수동, 게임 진행도 수동, 그러다 보니까 요즘 프로그램 자체가 다 오토 시스템으로 많이 돼 있는데 다 수동으로 하다 보니까 꽤나 질려해요. 시간도 많이 또 써야 되고, 그리고 또 새로운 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된 챕터 반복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그런 이목을 끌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빠져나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좀 안타깝죠, 그런 거 보면. 아직까지는 그래도 1챕터라는 그런 느낌은 듭니다. 어렵다 하더라도 애들이 막 못 잡거나 그럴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. 그냥 피통이 어느 정도 많이 높아졌다 그런 수준인 것 같아요. 데미지도 좀 들어오긴 하지만. 야, 여기서 미로 도전했던 것 같은데 미로가 안 열렸네. 이 미로는 하드 부분만 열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. 자, 미로들 다 찾아보셨죠? 요 안으로 들어가면, 오, 뭐야. 피통 어떻게 된 거야?
이렇게 된다니까 진짜 순식간에.
Like this guard bot is malfunctioning.
와, 이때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와, 대단한 게임이다. 도트게임 진짜 잘 살렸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되게 순삭으로 끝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까이네요. 좋아서 특수 스킬 쓰면서 진행합니다. 경화될 타이밍이 됐는데 경화되면은 칼 들고 이걸로 변신해서 때리자. 변신! 변신 변신! 다시야! 드릴 펀치! 거의 다 끝나가요. 나이다! 끝! 좋았어요. 이제 총 들고서 마무리합시다. 오우, 조그만 애들 파워 엄청 세네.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려서 그러지 어렵거나 그러진 않네요. 좋았어. 지옥 난이도 첫 번째 보스 클리어입니다. 와, 어떻게 보면 약간의 맛만 봤다고 생각은 드는데 그래요. 앞으로가 너무너무 걱정입니다. 형님들, 이제 지옥 난이도 대해서요, 앞으로 컨텐츠 하나씩 하나씩 준비할 테니까요. 뭐 오늘 영상 보시고 즐거우셨다면은 구독과 알람, 좋아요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다음 시간에는 지옥 난이도 2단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바이염.